돌 주웠어요. 돌. 귀엽죠? 돌. 이렇게 너무 귀여워요. 물이 안 들어올 것 같은데 제법 많이 들어와요. 오늘은 날씨 좋고, 오늘은 물이 많이 빠졌네요. 오! 우와, 발 담궜네요, 오늘은. 우후. 우후. 오늘은 발 담궜어요. 예쁜 돌 또 내려가 버렸네. 아. 근데 물에 발 담그니까 시원하긴 하네요. 모래가 얼마나 뜨거운지. 계란도 있고 달걀 삶아도 될 것 같아요. 귀여워. 너무 귀엽죠? 귀여워.